해볼게. 안식의 날 여명을 밝혀라!
또 한 번 하고 우린 할 수 있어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감사합니다. 더 버틸 수 있겠어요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전진 외엔 다른 선택. 미래가 도래하리!
이런 게 마음이 통한 내가 있잖아.
고통이여 떠나라. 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전투를 벌이자! 분쟁의 이름 새겨라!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이 고통 명심하라! 피로 불꽃을 적시! 분쟁의 이름 새겨라! 피로 불꽃을 적시! 죽음을 맞이하라! 이 고통 명심하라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운쟁의 이름 새겨라!
너희는 물러설 곳이 없다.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!
피로 불꽃을 적시!
벌벌 떨어라 돼지와 사냥감이야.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!
이것뿐인가? 이 고통 명심하라!
나와 전투를 벌이자!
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!
외도 같은 발톱!
분쟁의 이름 새겨라! 우별을 태우리 서광을 내려주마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!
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!
이 고통 명심하라! 피로 불꽃을 적시!
넌 그저 죽음을 기다리는 어린 양일 뿐!
분쟁의 이름 새겨라!
증오의 불타는 느낌이 느껴지나? 과거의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